오늘은 예레미야 46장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날마다 우리 가운데 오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1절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오늘 46장 말씀에서 이제 51장까지의 말씀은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죠. 먼저 애굽으로 시작해서 블레셋, 모압, 암몬, 에돔, 다메섹, 아라비아, 엘람, 바벨론을 그 모두를 향한 심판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심판은 살리기 위한 사랑이라는 걸 알아야 되죠. 우리가 이 쭉정이와 이 알곡을 구별하는 방법은 둘 다 똑같이 추수를 칼로 잘라야 되죠. 추수를 하고 그것을 또한 이 탈곡기에 집어넣어서 돌려야 되죠. 그렇게 해야만이 그게 이제 알곡인지 쭉정인지 구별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추수라는 것은, 심판이라는 것은 알곡을 구별하기 위한, 그 알곡을 구별하여 곳간으로 들이기 위한 방법인 것이죠. 오늘 46장 말씀은 애굽에 대한 이 심판의 말씀이죠. 이 유다왕 이 여호야김 4년째에 이 바벨론과 이 애굽의 바로 느고 왕이 갈그미스에서 전투를 벌이고 그 전투에서 이 애굽이 패망하고 말죠. 그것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전역이 이제 바벨론의 이 권위에 들어오게 되는 그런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11절 처녀딸 애굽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네 수치가 나라들에 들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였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려졌습니다. 이 애굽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처녀딸 애굽이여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 유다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이죠. 애굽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죠. 그래서 세상 모든 열방 모든 민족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유다는 열방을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여 세우신 나라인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이죠. 한국도 하나님의 자녀이며 택한 백성인 것이죠. 그래서 택하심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사람과 심판받을 사람을 미리 구별하여 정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열방을 하나님께 돌이키기 위하여 먼저 택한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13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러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BC 568년 이 바벨론의 그 느부갓네살 왕은 이 나일강까지 이 삼각주까지 밀고 들어와서 애굽을 무너뜨리죠. 그래서 애굽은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먼저 만나고 아는 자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돌이키지 아니하고 그 기회를 놓치고 만 것이죠. 애굽이 약해져서 바벨론에 무너진 것이 아니라겠죠. 먼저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고도 보고도 경험하고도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고 스스로 하나님이다 하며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그 오만함이 결국 심판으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게 되어지는 것이죠. 27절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려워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을 다 멸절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심판하시는 이유는 알곡을 구별하여 살리기 위함이죠. 돌이키게 하시기 위함이죠. 추수는 알곡을 곳간에 들이기 위함입니다. 탈곡기를 통과하지 않고는 결코 알곡과 쭉정이는 구별할 수 없습니다. 말씀에 내 종 야곱아 라고 말씀하죠. 내 종. 이 특별한 신뢰관계, 먼저 택하심, 그 백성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시죠. 유다라고 먼저 택한 백성이라고 특별 대우는 없다는 것이죠. 동일하게 하나님 법 앞에 서야 되는 것이죠. 열방의 모든 나라는 하나님 앞에 공평하게 서야 되는 것이죠.
알곡도 쭉정이도 둘 다 똑같이 추수를 당하고 탈곡기를 통과하여야만이 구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난과 시험과 심판을 통과하지 않는 구원은 결코 없습니다. 만일 고난과 시험을 통과하지 않고 구원을 이야기한다면 이는 도둑이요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말하지 않는 것은 거짓 선지자들의 말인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은 고난을 통하여 이루어 주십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많은 선지자들도 주님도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십자가 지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좁은 길, 복음과 함께 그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 탈곡기와 풀무로 나아갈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과 예배로 엎드리며 하나님께로 돌아갈 기회를 놓치지 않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